신화는 이렇게 뭐 이래 삼국유사에 써져 있고요. 뭐 다 아시겠죠? 뭐 환인이 어쩌고저쩌고 뭐 내려와서 뭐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웅녀와 결혼했다. 우리가 알죠? 100일간 쑥과 마늘 먹어서 뭐 사람 되었다는 내용이고요. 뭐 단군이 왕이 올랐다 합니다. 단군 이야기에 담긴 내용은 여기 중요한 거는 제정일치, 이 단군 왕검이란 이 단어 자체가 단군, 제사, 왕검, 정치 이 뜻입니다. 그러니까 단군 왕검이라는 뜻 안에는 이 제사라는 의미와 정치 두 개를 합쳐서 제정일치고요. 농업사회는 우리가 바람, 비, 구름, 그러니까는 환웅은 바람이랑 비, 구름을 다스리는 신을 거느리고 왔다는 이 의미가 농업사회고요. 계급사회는 여기서 보면은 뭐 이렇게 신을 거느리고 질벌해서 인간 세상을 맡아 다스렸다, 이런 내용이 계급사회고요. 홍익인간 이념은 인간 세상을 뭐 널리 이롭게 할 만하였다 해서 뭐 인간 세상 널리 관심을 두고 인간 세상 널리 홍익인간 뜻이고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널리 인간을 널리 세상을 이롭게 해라. 이렇게 넓은 홍자에다가 이로 익자, 넓은 인간 세상 널리 이롭게 해라 라는 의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집단 간의 연맹은 이 환웅이 웅녀와 결혼했다. 곰부족이란 결혼. 그러니까 곰부족과 호랑이 부족이 있었는데 결국 단군이라는 새로 이 환웅이라는 무리는 결국 곰부족과 연합해서 이 고조선이라는 나라를 세웠다는 사실 알아두면 고맙겠습니다. 이 단군 신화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도 알아야 돼요. 또 이거 몇 명이 듣고 있는지 알아볼까요? PPT 12 1 2 3 4 5 6 7 8 9 10 11 12 14 14 15 16 17 18 19 20 21 총 21명 있습니다. 학습지에다가 이 숫자를 기입하세요. 동물은 빼주세요. 이제 고조선의 멸망, 건국과 멸망을 한눈에 알아보자 해서 오겠습니다. 좀 제가 앞부분 너무 길게 설명해서 좀 이건 빠르게 빠르게 스킵 스킵 하면서 하겠습니다. 고조선 건국과 멸망, 영토의 변화 이렇게 했으니 고조선 이 부분 다 중요합니다. 요동지방, 이 요동이라는 것은 만주지방에서 이제 한반도, 지금의 평양 어딘지 알죠? 북한의 수도입니다. 이쪽으로 이동합니다. 이거는 여기 나와 있듯이 이 이동하게 된 계기는 연해 침략, 대략적으로 BC 300년경입니다.
쳐들어와서요. 이 요동에 있던 이 만주 지역을 잃고 한반도 평양, 지금 대동강 유역까지 밀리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영토의 변화는 제가 방금 설명했던 거죠. 요동지방에서 연해 침입 이후 한반도 북부와 일단 요동지방 일대 영유합니다. 엄청 많은 땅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때 잃어버린 땅만 해도 대략적으로 2000리 800km 있습니다. 800km면 서울에서 부산 이 400km인데요. 왕복하는 거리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영토의 이제 뭐 고조선의 멸망 이후에는 한이 이 네 군현 설치한데요. 랑랑, 대방, 현도, 임둔. 고조선 멸망은 아까 전에 설명했던 것처럼 중개무역이라든지 그런 것도 방해하고요. 주변 지역을 정복하면서 고조선이 강대해지니까 중국의 한 나라라고 하는 당시 통일된 국가가 있었는데 여기에서 견제하면서 얘들을 없애버린 거예요. 너무 커지니까 눌러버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 한에 4개, 이 고조선 땅에다가 4개의 군을 설치합니다. 중국식 군현제를 설치합니다. 그 다음에 관련 유물로는 탁자식 고인돌, 비파형 동검, 미송리식 토기인데요. 이 미송리식 토기는 여기에 이 손잡이가 달린 걸 말합니다. 중요합니다. 고조선을 대표하는 거고요. 뭐 청동기를 대표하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돼요. 고인돌, 비파형 동검, 미송리식 토기, 이게 이제 고조선 문화권이라고 해서 지도가 나와 있는데 그 지도를 보시면 알 건데요. 영상이 또 나올 거예요. 거기를 보면은 이것들이 발견되는 지역이 대체적으로 고조선의 영역이었구나 아시면 되고요. 고조선의 역사서의 등장은 뭐 4세기경 관자라든지 등장하고요. 우리나라에서는 이 이련의 삼국유사, 시기로는 고려시대입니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8조금법이라고 있는데요. 이 8조금법은 중국의 한서지리지라는 책이 있어요. 거기에 실린 내용으로요. 제1항은 사람을 죽이면은 사람을 죽인 자는 즉시 사형에 처한다. 두 번째는 사람의 다치게 한 자는 그대로 다치게 한다. 세 번째로는 도둑질한 자는 그 노비를 처한다. 그 다음에 그 죄를 면하게 하려면은 돈을 내야 되는데 50만 전, 50만 냥을 내야 돼요. 여기에 이 8개 중에 세 가지가 보이는데요. 첫 번째 거에서는 생명을 존중해요. 사람 죽이면 너도 죽는 거야. 이런 의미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나를 다치게 한 자. 내가 다치면은 일을 못 하잖아요. 그 일을 못 하는 것은 노동력을 중시하고요. 그 다음에 노동력을 중시한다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마지막 걸 보면은 도둑질한 자를 통해서는 이제 처벌한다, 노비로 삼는다. 그 다음에 이제 돈으로 갚는다는 건데요. 사유재산, 내 물건에 손대지 마. 내 물건 손댄 자는 큰일 날 거야. 이걸 보여주고요. 그 다음에 계급, 노비가 있다는 것은 그만큼 그 고조선 시대에는 이 계급 사회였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발전 내용도 아까 설명해서요. 기원전 4세기경 왕이라는 칭호, 상대부 장군이라는 관직 사용했고요. 위만 조선은 위만이 아까 있잖아요. 굴러 들어온 돌이 박힌 돌을 빼낸다고 했던 말입니다. 194년이고요. 그다음 마지막으로 우거왕 집권인데요. 이거는 이제 위만의 이 사람은 손자예요. 손자. 3대 왕인데 이 사람이 이제 주변 지역을 정복하고요. 그 다음에 중개무역, 그러니까 한반도 남부 지역 애들이 중국이랑 교류를 하려면은 고조선을 지나가야 되는데 그 전에는 통행료가 100원이었어요. 괜찮아. 왜냐면 중국에서 돈을 벌면 2,000원, 3,000원을 버니까 돈이 이득이에요. 근데 이제 고조선에서는 이제 통행료가 100원이 아니라 1,500원 한 거야. 내가 들고 와서 2,000원 벌어서 오는데 남는 게 500원이야. 별로 안 남아. 고조선 애들만 엄청난 이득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애들이 가서 말을 하는 거죠. 아, 나 이제 힘들다. 못 간다. 그러니까 중국에 있던 한나라 당시 한무제라는 사람이 이것도 안 되겠네 하고 혼쭐을 내줘야겠네 하면서 쳐들어온 게 108년입니다. BC 108년부터 109년, 109년부터 108년까지 쳐들어와서 이제 결국 고조선은 1년간의 저항을 하다가 멸망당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다가 한사군을 설치합니다. 식민지를 설치한 겁니다. 식민 도시들. 우리는 끝까지 저항하죠. 결국에는 낙랑이랑 대방만 빼고요. 대체적으로 낙랑이랑 그 식민 도시만 오래 남고요. 나머지들은 100년 안에 다 사라집니다. 우리 조상들의 끈질긴 저항의식은 과거에부터 있었다는 사실이죠. 고조선 문화권 3대장, 고조선 유물 알아보는 시간, 이 탁자식 고인돌 있고요. 미송리식 토기, 비파형 동검 있습니다. 아까 전에 몇 번 말해서요. 뭐 일반적으로 보이는 게 토기에서 손잡이 달린 게 특징이라는 게 미송리식 토기. 이 미송리는 평안도 의주 지역, 북한 제일 끝에 있어요. 강 건너면 바로 중국입니다. 그 다음에 탁자식 고인돌 여기 있네요. 그 다음 비파형 동검 있네요. 아까 전에 말했으니까 잘 알겠죠? 고조선 8조금법 여기 나와 있네요. 그 내용, 사람을 죽인 자는 즉시 죽인다. 남에게 상처 입힌 자는 곡식으로 갚는다. 그 다음에 도둑질한 자는 노비로 삼는다. 용서를 받으려면 50만 전 내야 된다. 여기 또 다른 말, 계급, 노비라는 게 있기 때문에 계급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생명종주, 사람 죽이면 넌 죽어. 우리도 그러잖아요. 친구 때리면 처벌받잖아요. 그런 거는 이때도 있었습니다. 이 8조 금법이라는 게 지금은 3개만 전해진다는 사실, 전해짐. 그리고요, 고조선이 멸망하고 난 이후에는 이 법이 8개가 아니라 이제 몇십 개, 수십 개, 수백 개로 증가하게 됩니다. 시간이 흐르면서요.